여느 때처럼 독감이 기승입니다. 타미플루라는 우리가 잘 아는 공인된 약이 있습니다. 근데 부작용이 있습니다. 열세 살 한 소녀의 죽음이 이 부작용 때문 아닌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재갑 교수님 모셨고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지난 토요일 일어난 일인데 먼저 화면 보겠습니다. 어, 새벽 부산의 한 아파트 화단에 열세 살 여중생이 추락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이 여중생은 독감으로 타미플루를 복용한 뒤였는데요. 유가족은, 그 남은 가족들은 그 부작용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숨진 여중생 어머니의 이야기 들어보시겠습니다.
애가 천장에서 이상한 소리가 자꾸 들린다고. 그런데 물을 먹겠다고 이러면서 나왔어요. 나왔는데 식탁 쪽으로 가야 되는데 반대 베란다 쪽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그게 왜 글로 가니? 이랬더니 엄마, 엄마, 내 물 이라는 거예요. 생각에는 약 부작용이 맞아요. 저희들은 그렇게 확신하고 있어요. 애가 부회장 선거 당선되고 그렇게 좋아했는데.
청와대 또 국민청원에도 올라왔다고요? 이거 밝혀달라고?
네, 여중생의 부모가 아니고 여중생의 고모가 올린 글입니다.
네.
어, 지금 타미플루를 처방을 할 때 그 처방 시에 부작용이나 이런 부분들을 설명하게 해달라, 이제 이런 내용의 취지인데요.
네.
그러니까 애초에는 사실 타미플루로 인해서 사망했다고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유족들도. 그러니까 처음 이십일 일 날 이제 약을 처방받고 이십이 일 날 이제 여중생의 숨진 채 발견이 되고 이십사 일 날쯤 됐을 때 아, 이게 타미플루로 인한 뭔가의 어떤 부작용에 의해서 그랬던 거 아니냐, 거의 장례까지 치르는 상황에서 이런 사실을 알게 됐고 이십사 일 날 고모가 이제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 글을 올리게 된 거죠.
아, 네. 네. 그러면서 논란이 시작됐군요.
네, 그러면서 논란이 시작됐고 이제 타미플루에 의한 것인지 아닌지를 현재 경찰이 조사 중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니, 그 어머니 인터뷰 보면 부회장 선거도 당선돼서 그 뭐 자살을 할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예, 사실 그날, 예, 당일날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전날이죠.
뭐 물론 더 확인해 봐야겠지만요.
그 전날에 부회장 선거에 출마를 했고 출마해서 학생들을 상대로 연설도 하고 그런데 이제 몸이 너무 아파서 기다리질 못하고 집에 왔답니다.
네.
그 집에 왔다가 병원 가서 독감 진단을 받고 약을 먹었고요.
네. 독감이었구나, 그게. 네.
집에 와 있는 동안 당선됐다는 연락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식구들하고 같이 뭐 축하하는 파티도 하겠다.
네.
그러니까 이 어머님이나 가족들이 봤었을 때는 다른 이상징후도 전혀 없었는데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가족들로서는 사실 합리적 의심을 할 만한 상황이긴 합니다.
네. 네, 교수님, 타미플루는 사실 저도 먹어봤고요.
네.
그러니까 저 플루, 저 독감에 대해서는 현재 지구상에서 가장 확실한 약입니까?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약제고 가장 오래 사용된 약제거든요.
네.
그래서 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를 이제 억제해서 어떤 증상을 경감하고 또 뭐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다고 돼 있고 입원율도 줄일 수 있다.
네.
뭐 이렇게 밝혀져 있는 약입니다.
네. 제일 중요한 질문.
교수님 보시기에도 연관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이 사실 논란이 상당히 많았었던 문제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천오 년도에 이제 일본에서 이 사건이 있고 나서 여러 국가에서 이게 실제로 이제 타미플루 때문인지 이런 조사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좀 대규모 연구 한 만여 명 이상을 이제 등록해서 했던 연구를 보게 되면 이제 독감에 걸려서 타미플루를 먹은 그룹과 먹지 않은 그룹을 비교를 해봤거든요.
네. 네. 네.
근데 논문상에서는 일단은 양군에서 이런 이상 반응, 이상 증상, 그러니까 이상 행동을 보이는 경우가 거의 비슷하게 나타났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그러니까 근데 논문마다 좀 차이가 있긴 한데 어쨌든 가장 대규모 연구는 그렇게 나와서 이게 독감 자체의 증상일 수도 있겠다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일부에서는 아직도 이제 타미플루 부작용이라고 주장하는 그런 그룹들도 아직은 있습니다.
그럼 개연성은 없네요. 네. 네, 뚜렷하지가 않은데 이 사건이 있고 나서 우리 식약청이, 식약처가 자료를 배포했는데 볼까요? 네. 적어도 이 일간 보호자 등은 소아 청소년이 혼자 있지 않도록 배려할 것이라고 우리 정부가 이렇게 공식적으로 입장을 낸 겁니다. 또 있습니까? 소아와 청소년 환자의 이상행동 발현에 대하여 면밀히 모니터링하라, 지켜봐라 이거예요.
네.
네. 이건 특히나 보면 십 대 소아 청소년 이야기예요.
네.
이 부분이 특히 위험하다.
네.
이건 그러면 그러니까 식약처는 우리 정부 아닙니까? 정부도 인정하는 거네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은 그러니까 이천오 년에서 이천칠 년 사이에 일본에서 한 십여 명의 이제 청소년들이 이제 이런 이상행동에 자살 충동을 느끼고 실제로 사망했던 사례가 있어서, 그러니까 이런, 이제 이런 경우에는 이제 인과관계가 명확지 않더라도 일단은 이제 그러니까 확실하지 않으니까 일단은 먼저 경고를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조사를 이제 진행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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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러니까 그래서 당연히 이제 이천구 년부터 이제 약품 설명서 이 내용이 들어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예, 예.
약품 설명서에도 있고. 네. 통계가 있습니다. 부작용 통계를 좀 볼까요? 네.
지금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통계를 보면 대략 한 한 해 이백 건 정도의 그 부작용 신고가, 어, 사례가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그 중에서 이번 같은 경우에도 뭐 망상이나 환각 같은 거를, 어, 봤다, 뭐 이런 얘기를 이제 유족 쪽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 경우가 작년에도 한 열여덟 건 정도가 보고가 돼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이천구 년도에 부천에서 열네 살 중학생이 환청에 시달리다가 어, 스스로 이제 뭐 투신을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몸을 던지는 일이 있었는데 다행히 이제 숨지진 않은 일이 있었고요.
네.
어, 이천십육 년에도 열한 살 초등학생이 예, 비슷한 증상을 겪다가 아, 이번과 같이, 어, 스스로 몸을 던져서 숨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역시나 십 대네요. 네. 네. 해외 부작용 사례 영상을 저희가 준비했는데 보겠습니다. 올 이월에 미국의 그 독감이 기승을 벌였는데 올 초에 열여섯 살 찰리 하프라는 어, 십 대가 독감 증세를 보였고 타미플루 처방받았는데 며칠 지나지 않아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요. 가족들은 타미플루 부작용 때문이라고 역시 주장하고 있습니다.
So it's not a big dramatic difference.
Had I known that this was an issue, I would have never given it to him.
In the hallway here, what what's different? What he's been the same. What did we do different? What's going on? And that's then it clicked in her. You just started new medicine.
또 다른 사례를 볼까요? 타미플루를 복용한 여섯 살 아이가 이상 증상을 보인 건데요.
Second story window was uh, opened, which was in her bedroom, and she was uh, used her desk to uh, climb up onto it, and then um, she was about to jump out the window when my wife came up and grabbed her.
실제 죽은 사례가 몇 건이 있군요. 네.
예, 그렇습니다. 지금은 보신 사례는 미국의 사례인 것이고요.
네.
뭐 일본 같은 경우도 아까 잠깐 얘기가 나왔지만 이천오 년부터 한 오십여 차례 정도, 물론 타미플루 때문이라고 밝혀진 건 아니지만 뭐 도로에 뛰어든다던가 하는 경우로 예, 의심 사례들이 어, 보고된 바가 있습니다.
네. 네. 이른바 의심 사례군요. 그러니까. 네. 네. 어떡하죠? 그러면 교수님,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당장 뭐 어른은 불가피하게 처방, 의사분들이 처방해주면 먹는 건 당연해 보이고요. 독감으로 생명을 잃을 수도 있잖아요. 독감이라는 게 무서운.
네.
아이들 어떻게 합니까? 십 대는?
그러니까 지금 주된 사고가 났던 연령이 한 십 세에서 십육 세 사이 몰려 있기는 한데, 근데 이게 아주 고열이 나는 초기 이틀간에 주로 몰려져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약제 때문이든 이게 인플루엔자 때문이든 간에 초기 이틀간에 고열 나면서 이런 뇌 자극 증상에 의해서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초기에 인플루엔자 걸려 있는 청소년들은 부모들이 이제 옆에서 잘 지켜보고 있는 상-, 상당히 주의가 필요하고요.
네. 네.
또한 치료가 꼭 필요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증상이 악화되고 있거나 합병증이 생길 위험성이 있는 고위험군 같은 경우에는 치료를 또 반드시 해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증상 발현에 대해서 주의하면서 또 약제를 또 끝까지 복용할 수 있도록 또 지도가 또 필요하기도 합니다.
약을 안 쓸 수는 없고 써야 한다면 지켜봐라 이거죠, 부모님이.
예, 네, 네, 예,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이 유가족, 그 여학생 유가족 입장에서는 의사나 약사가 아무도 그런 이야기를 안 해줬다는 거예요. 들어보겠습니다.
아무 이야기가 없었대요. 찾아가서 왜 아니냐고 그러니까 미안하다 하고 그냥 미안하다는 이야기였어요. 의사들이 그런 약을 그렇게 겁없이 준다는 게 난 정말 믿기지가 않고요. 상상이 안 돼요. 약을 처방에 따라서 주는 약국에서도 그 약을 그런 위험성이 있다는 거를 언질만 해줬어도 우리가 그렇게까지는 안 했어요. 우리가 그렇게까지는 안 당했을 거예요.
그리고 방금 들어온 소식인데 이 해당 부산 연제구의 보건소에서 그 복약지도 안 한, 그러니까 처방전에 따라 그 약을 이렇게 판매한 약국에 과태료 처분이 내려졌어요.
음.
그러니까 복약지도를 했었어야 되는 거군요.
그러니까 복약 지도는 워낙에 이제 그 약제를 처방을 받으면 이제 약사한테 복약 지도료라고 이제 그런 비용이 지급이 되고 있-, 들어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그런 부분들을 하게 좀 돼 있기는 합니다.
네. 돈도 들어있죠. 약, 약값에. 네. 네.
음, 그러니까 의사나 의사나 약사에게는 동일하게 설명 의무라는 게 주어져 있습니다.
이거는 네.
왜 설명, 예, 이 약이 어떤 부작용이 있고 어떤 위험성이 있는지를 설명을 해줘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자가 자기 위험 부담으로 어, 필요하기 때문에 내가 그 위험을 감수하고도 약을 먹겠다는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것이거든요.
설명 의무. 네. 네.
이 부분에 관해서 일종의 불법이 되는 거고요. 사실 이 왜 약국에만 그러면 과태료를 부과했냐라 보면, 이 보건소에서 과태료를 부과하는 건 행정처분이고, 현지에서 복약지도에 직접적으로 행정처분할 수 있는 근거는 현재까지는 약국의 약사분에게만 있기 때문에 일단 과태료는 약국에 부과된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무리를 해야겠는데 저 이 교수님 설명대로라면 하여튼 만약 청소년들에게 유아들에게 불가피하게 복용을 해야 한다면 의사나 약사의 복용 설명을 자세히 듣고 특히나 가족들이 지켜봐야 하고.
네.
네, 알겠습니다. 뭐 의사협회나 이런 데서 뭔가 뚜렷한 좀 가이드라인 같은 것도 좀 내주면 좋겠어요.
그러지 않아도 복지부가 의사협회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 서로 대책회의를 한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뭐 부작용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의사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약을 처방할 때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고 충분히 환자한테 알려줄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가이드라인 같은 것들을 좀 이번 기회에 마련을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의사나 약사분들이 아마 이번 일 있고 나서 아마 자세히들 설명해 주실 것 같긴 해요. 근데 어떻게 해나갈까요?
그때 일단은 인플루엔자 치료에 있어서 타미플루 상당히 중요한 약제고요. 사실 뭐 대체할 만한 약이 있기는 있지만 아직까지 경구약제로는 아직까지 국내에 안 들어왔거든요.
먹는 약으로는요? 네.
먹는 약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 자체가 타미플루 처방이 제한된다든지 약을 복용을 안 하는 문제로 이제 귀착되면 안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부분 주의해서 해야 되고요. 사실 이제 타미플루 때문인지 아니면 인플루엔자 자체 증상 때문인지 명확치 않기 때문에 인플루엔자 때문에 고열이 나는 기간에는 약제를 복용하든 안 하든 간에 당연히 주의하시고 아이들을 잘 돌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것이 명확하게 의학적으로 검증되지 않았지만 이럴 가능성이 의심이 되기 때문에 식약처도 이런 걸 조심해라 이렇게 하는 거군요.
네. 그러니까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이재갑 교수님 그리고 김성완 평론가, 양지열 변호사 세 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자, 저희는 내일 정청래, 정두언 두 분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